여러분 안녕하세요. 웹디자인 수업 오늘은 제칠 강 화면 설계와 웹디자인 레이아웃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를 보시면은요, 어, 학습 개요를 먼저 살펴보시고 오늘의 주요 내용인 웹디자인 레이아웃과 화면 설계와 플로우 차트 어, 공부를 하신 후에 마지막으로 학습 정리 후 오프라인 실, 어, 실습 시간에 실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습 개요를 어, 보시죠. 학습 목표와 주요 내용으로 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학습 목표입니다. 첫 번째, 화면 설계가 갖추어야 할 요건을 이해하고 설명할 수 있다. 두 번째, 전형적인 페이지 레이아웃 설계 방법과 웹페이지 구성을 이해하고 화면을 설계할 수 있다. 다음으로 주요 내용입니다. 첫 번째, 레이아웃의 이해. 두 번째, 기본 웹페이지 구성. 세 번째, 웹페이지 레이아웃 영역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네 번째, 전형적인 페이지 레이아웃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해봅니다. 마지막으로 스토리보드와 플로우 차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직접 설계 구현할 수 있도록 합니다. 자, 본격적으로 학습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웹디자인 레이아웃에 대해서 먼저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레이아웃의 이해. 자, 레이아웃이란 무엇일까요? 여러분들이 디자인을 하시면서 레이아웃이라는 용어는 상당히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보통 인쇄 매체를 보기 좋게 편집하고 구성하는 작업을 레이아웃이라고 합니다. 웹, 웹디자인에서 레이아웃은 한 페이지 내에서 컨텐츠를 배치하는 작업을 말합니다. 자, 아래 그 사례 같은 경우에는요, 어, 네이버의 카페 페이지를 어, 배치하는 그런 레이아웃 작업을 어, 사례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웹디자인 제작 방식의 변화가 레이아웃에 어떤 변화를 미쳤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의 웹디자인 제작 방식은 너비가 고정된 테이블을 기준으로 레이아웃을 구성하고 디자인 작업을 했습니다. 지금은 고정된 디자인이 아닌 컨텐츠의 크기가 자동으로 변하고 재배열된다는 생각으로 레이아웃을 구성하고 디자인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유동적인 테이블을 사용하기 때문에 레이아웃을 하실 때에도 이러한 유동성을 고려하셔서 어, 레이아웃 디자인 하셔야 할 것이고요. 자, 아래 사례를 보시면은 네이버의 모바일 웹 어, 디자인을 어, 그 모바일 기기별로 보여주는 사례인데요. 어, 이 태블릿에서 보여주는 이런 화면과 어, 각각의 모바일 기기에서 보여주는 이런 레이아웃들이 어, 다릅니다. 이렇게 유동적으로 변화할 수 있다라는 것을 감안해서 어, 레이아웃 디자인 작업을 하셔야 한다라는 점을 어, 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기본 웹페이지 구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웹페이지의 시각적 계층 구조에 대해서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각적 계층 구조는요, 디자인을 하는 사람들에게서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어, 내용을 꼭 이해하시고 실제 디자인에 꼭 적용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크게 전경, 중경, 배경으로 나뉘고요. 전경이라는 것은 사용자가 웹페이지를 보았을 때 눈에 바로 들어오는 정보를 말합니다. 가장 먼저 들어오는 정보이니만큼 가장 중요한 정보여야 하고 정보양이 많지 않더라도 면적은 넓게 차지할 수 있습니다. 중경. 중경은 실제로 사용자에게 의미 있는 정보를 제공해주는 가장 중심적인 역할을 하는 부분입니다. 중경을 디자인하는 방법에는 컬러, 그룹화, 여백, 글자 활용 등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 배경입니다. 전경 정보를 더욱 돋보이게 하고 중경의 역할을 돕도록 설계해야 합니다. 자, 이렇게 어, 웹페이지에 있는 어, 구성 요소들을 어, 계층적인 구조로 만들어서 디자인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든 요소들이 다 그 튀게 강조해서 디자인하는 것이 아니라 어, 강조할 것 전경에서 강조하고 중요한 그 내용들은 중경에서 표현을 해주고 배경은 전경과 중경이 돋보이도록 어, 뒤로 빼주시는 것이 예, 중요한 그런 음, 내용입니다. 자, 사례를 한번 보면서 이해를 돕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경, 중경, 배경에 대한 그 설명입니다. 자, 전경에 해당하는 거 예, 두 가지가 이렇게 전경이라고 표현이 되고 있어요. 가장 눈에 띄면서 어, 내용은 적지만 음, 넓은 영역을 차지할 수 있다라고 얘기했어요.
자, 이 중에서 가장 눈에 돋보이는 부분이 이렇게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이 가장 눈에 먼저 들어옵니다. 자, 두 번째로 중경입니다. 자, 중경에는 정말 다양한 컨텐츠들이 들어가 있죠. 구체적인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 이 부분도 이제 전경을 본 후에 에, 시, 시선이 중경 쪽으로 이동을 해서 이런 내용들을 확인하게 되겠죠. 자, 다음으로 배경입니다. 어, 뭐 이런 부분이 다 배경이기도 하지만 이런 부분도 다 배경입니다. 이런 배경은 전경과 중경이 돋보일 수 있도록 어, 강하지 않게 것이 좋습니다. 자, 두 번째 사례입니다. 자, 전경에 해당하는 거, 이런 이미지, 예, 제품의 이미지죠. 어, 제품의 이미지가 굉장히 큰 영역으로 들어가 있어요. 뭐, 뭐 그다지 정보 양으로는 많지 않지만 예, 크기 면으로는 가장 넓은 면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중경이라고 생각하는 이 타, 에, 텍스트 내용, 중경의 내용이고요. 아, 나머지 이런 부분이 다 배경에 해당이 되겠죠. 어, 전경과 중경에 있는 컨텐츠들이 잘 보일 수 있도록 배경은 그에 맞춰주는 역할만 해주면 됩니다. 자, 다음으로는 웹디자인 레이아웃의 화면 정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지 화면 정렬을 어, 사례로 보여드릴 텐데요. 첫 번째, 왼쪽 상단 고정형입니다. 브라우저 상에서 왼쪽 상단에 에, 딱 붙어서 사이트가 어, 제공이 되는 그런 어, 레이아웃 정렬입니다. 자, 두 번째로는 중앙 정렬형입니다. 웹사이트를 제작할 때 많이 사용하는 페이지 정렬 방법이고요. 메인 페이지의 디자인 구성 요소를 중앙 정렬한 형태입니다. 모니터에서 웹브라우저 크기를 확대하거나 어, 축소를 해도 언제나 컨텐츠가 중앙으로 정렬되는 형태입니다. 아래 사례는 네이버의 사례이고요. 화면을 확대를 하게 돼도 어, 좌우의 예, 영역 그 면적만 커지게 되는 거겠죠. 웹디자인 레이아웃의 화면 정렬 세 번째입니다. 수평 수직 중앙 정렬형입니다. 컨텐츠를 화면의 수평 수직 중앙에 정렬한 페이지 레이아웃입니다. 어느 해상도에서나 화면의 정중앙에 컨텐츠가 보이도록 하려면 보통 폭과 높이가 백 퍼센트의 레이아웃 테이블을 만들고 테이블 안에 모든 컨텐츠가 들어가도록 배치해야 합니다. 자, 위, 아래, 좌우, 어, 중앙에 정렬한 그런 어, 레이아웃을 수, 수평 수직 중앙 정렬형이라고 합니다.
자, 다음으로는 어, 레이아웃 화면 정렬 네 번째 전체 화면형입니다. 화면 전체를 사용한 페이지의 레이아웃입니다. 웹사이트에서 전체 화면을 이용하면 사용자의 컴퓨터 모니터 환경에 따라 결과 화면이 다르게 보일 수 있지만 많은 컨텐츠를 소화, 소화할 수 있어서 장점이 됩니다. 자, 세 번째 웹페이지 레이아웃 영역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웹페이지 레이아웃의 영역은 크게 header 영역, 컨텐츠 영역, footer 영역으로 나뉩니다. 각각의 그 영역에 들어가는 요소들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header입니다. Header에는 로고 타입과 유틸리티, 글로벌 내비게이션이 어, 위치하는 영역입니다. 로고 타입은 아이덴티티를 나타내는 이미지죠. 그래서 header 영역을 어, 그 아이덴티티를 나타내는 중요한 영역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유틸리티는 어, 로그인이라던가 회원가입, my page, 뭐 언어 선택, 장바구니 등 웹사이트를 이용할 때 유용한 메뉴를 배치하는 영역을 유틸리티라고 합니다. 항상 모든 페이지에서 사용할 수 있는 메뉴들로 구성합니다. 자, header의 큰 특징은요, 어떤 페이지에 가서도 사용할 수 있는 어, 그런 내용들을 header에다 어, 배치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글로벌 내비게이션 시스템 역시 어떤 페이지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내비게이션을 글로벌 내비게이션이라고 합니다. 자, 이건 역시 header 영역에 위치하죠. 어, 웹사이트의 모든 페이지에서 사용자가 쉽게 이동할 수 있도록 만든 수단이 바로 글로벌 내비게이션이고 방문자들의 서핑을 유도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상단에 메인 메뉴가 들어가는 스타일 중 가로형 메뉴가 가장 많이 사용되고요. 시각적으로 쉽게 인지할 수 있는 위치, 형태, 컬러를 고른, 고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컨텐츠 영역입니다. 컨텐츠라는 것은 주요 내용을 컨텐츠라고 한다고 말씀드렸죠. 어, 웹페이지에서 가장 어, 핵심되는 어, 주요 내용들, 이런 것들이 이 컨텐츠 영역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 요소로는 서브 메뉴 또는 로컬 내비게이션이 컨텐츠 영역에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 해당하는 컨텐츠 링크 또는 배너, 이런 것들이 컨텐츠 영역에 같이 들어가게 됩니다. 자, 서브 메뉴 로컬 내비게이션이라는 것은 음, 주요 메뉴에 속하는 하위 메뉴를 얘기를 하고요. 특정 페이지에서만 사용되는 메뉴를 로컬 내비게이션이라고 합니다.
레이아웃 영역 마지막 footer 영역입니다. Footer 영역의 요소로는 info 메뉴와 저작권 등이 있습니다. Info 메뉴 안에는 회사 소개나 웹사이트와 관련된 주요한 정보를 담습니다. 쇼핑몰이라면 내용이 자세해야 웹사이트의 신뢰도가 높아지므로 비교적 넓은 영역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저작권에 해당하는 내용으로는 저작권, 뭐 copyright 얘기하는 거죠. 개인정보, 보안성 등의 법적 정책을 고시합니다. 모든 웹페이지의 footer에는 권리 표시, 보호 연도, 권리 보유, 계열사명, 피드백을 위한 운영자의 전자우편 주소, 에스엔에스 링크 등이 포함됩니다. 하단에 배치하며 선이나 배경색을 넣어 내용을 구분합니다. 자, 앞에서 어, 설명드렸던 레이아웃 영역의 내용을 한번 어, 표현을 해보았습니다. 데스크탑 웹사이트의 레이아웃의 사례입니다. 어, header가 상단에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하단에 footer 영역이 들어가게 됩니다. 자, 가운데 이 영역을 컨텐츠 영역이라고 하는데요. 컨텐츠 영역에는 이렇게 컨텐츠가 들어가 있기도 하고 내비게이션과 어, 배너 이런 것들이 예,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모바일 웹사이트의 레이아웃 구성입니다. 마찬가지로 header 영역이 상단에 있고요. 하단에는 footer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좀 다른 거는 이제 컨텐츠 영역이 음, 가운데 들어가 있기는 한데 에, 내비게이션과 로컬 내비게이션, 뭐 배너 같은 것들은 하단으로 어, 위치를 어, 배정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무래도 모바일 같은 경우에는 화면이 작기 때문에 상단에는 주요한 컨텐츠를 중심으로만 배치를 해주시는 것이 좋고요. Header에서도 글로벌 내비게이션을 그렇게 부각시키지 않습니다. 예, 컨텐츠를 중점적으로, 기능이나 내용을 중점적으로 어, 화면에서 볼 수 있도록 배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우측에 있는 것은 태블릿 피씨의 사례인데요. 상단에 header 영역이 있고요. 하단에 footer 영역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중앙에 컨텐츠 영역이고 어, 주로 우측에 내비게이션과 로컬 내비게이션에 어, 그리고 또 배너 같은 어, 그런 내용을 우측에 배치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자, 다음으로 전형적인 페이지 레이아웃 설계 방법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가지 법칙을 어, 설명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이것은 전형적인 페이지 레이아웃이기 때문에 이것은 그 예전부터 어, 일반적으로 이렇게 레이아웃을 하는 방법이었지 꼭 이렇게만 디자인을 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어, 각각 상황에 맞게 디자인 컨셉에 맞게 디자인을 하시되 뭐 그 기초적인 내용을 어, 요런 내용으로 기초를 좀 잘 닦아 놓으시면 다른 응용 레이아웃도 훌륭하게 다 만들어 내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자, 그 첫 번째로는 어, 그리드는 큰 컨텐츠에서 작은 컨텐츠 중심으로 설계한다. 두 번째, F의 법칙을 적용한다. 웹사이트의 목적에 따라 가장 비중 있는 요소를 우선 배치한다. Z의 법칙을 적용한다. 세부적인 그리드는 시선의 이동을 고려하여 자연스럽게 설계한다. 네 번째, 명확한 컨텐츠 그룹핑을 한다. 관련 있는 콘텐츠는 그룹핑 해준다. 다섯 번째, 메인 페이지와 일관성 있는 서브 페이지 레이아웃을 유지한다. 자, 전형적인 페이지 레이아웃 그 첫 번째 내용입니다. 큰 컨텐츠부터 작은 컨텐츠 순서로 그리드를 설계한다. 자, 우리가 레이아웃을 하기 위해서는 많은 컨텐츠를 어, 순서에 맞게 정렬을 해야 됩니다. 순서만 정렬을, 순서만 정의하는 것이 아니라 그 크기도 정의를 해야 하는데요. 중요도 순으로 순서, 순서를 정했다면 어, 그 크기도 중요도 순으로 크기를 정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을 상단에 배치하신다라고 생각하시면 가장 중요한 상단의 컨텐츠를 가장 크게 배치해 주시는 것이 좋겠죠. 그러면서 밑으로 내려가면서 컨텐츠의 크기가 작아지는 거겠죠. 예, 중요한 내용을 밑으로 배치하지는 않습니다. 예, 중요하다라는 것은 사용자가 먼저 눈에 예, 들어올 수 있도록 디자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크기 또한 좀 크게 영역을 배치해 주는 것이 좋겠죠. 전형적인 페이지 레이아웃 두 번째, 예, F의 법칙을 따르자. 아이 트래킹의 법칙을 따르자. 자, 여기서 그러면 왜 F인가, 그리고 아이 트래킹이 무엇인가를 여러분들이 알아, 알아두시는 게 좋겠죠.
자, 아이 트래킹이라는 것은 사용자의 시선을 어, 요렇, 어, 쫓아서 그 궤적을 어, 보여주는 그런 도구를 아이 트래킹이라고 합니다. 사용성 테스트할 때 많이 사용이 되는 그런 도구고요. 자, 그렇게 그 웹사이트를 아이 트래킹으로 어, 테스트를 해 봤을 때 사용자들이 이러한 F자 형태로 컨텐츠를 많이 본다라는 그런 어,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런 F자를 잘 활용해서 중요한 사이, 웹사이트 목적에 가장 비중 있는 그런 요소들을 이 F자에 배치를 해주는 것이 아무래도 사용자의 시, 어, 눈에 많이, 많이 노출이 되겠죠. 자, 그 중앙일보 사, 사례를 보시면은요, F자 형태로 가장 중요한 이미지, 그리고 어, 그 기사 리스트 내용도 가장 중요한 썸네일 이미지들이 이렇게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어, 그래프 같은 경우에도 어, 눈에 띄도록 디자인을 해서 배치를 하고 있습니다. 어, 요 모양이 어, F자 모양과 어, 어, 일치하는 그런 레이아웃 형태를 띠고 있네요. 자, 세 번째 법칙, Z의 법칙입니다. 세부적인 그리드는 시선의 이동을 고려하여 자연스럽게 배치한다. 자, 우리가 책을 읽을 때 어떻게 읽나요? 좌측 상단에서부터 우측으로 다시 좌측 하단으로 내려와서 다시 우측으로. 어, 이것이 바로 Z자 모양으로 지그재그 형태로 어, 책을 읽게 됩니다. 시선의 어, 자연스러운 흐름이죠. 자, 마찬가지로 웹사이트에 컨텐츠를 배치를 할 때 사용자의 시선의 흐름을 고려해서 컨텐츠를 배치를 해 주신다면은 어, 자연스럽게 어, 컨텐츠를 읽어 내려갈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아래 사례를 보시게 되면은 에, 컨텐츠를 어, 지그재그 형태로 검정색 그 배경을 사용을 해서 사용자의 시선을 어, 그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 전형적인 페이지 레이아웃 네 번째, 명확한 컨텐츠 그룹핑, 관련 있는 컨텐츠를 그룹핑해라 라고 어, 되어 있어요. 자, 아래 사례를 보시면은요, 어, 우리 컨텐츠가 비슷하게 디자인되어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어, 상단에 얘네들, 그리고 중간에 얘네들, 그리고 하단에 얘네들. 자, 얘네들이 어, 크기라던가 디자인 스타일이라던가 하는 것들이 어, 다 비슷하게 되어 있죠. 그래서 비슷하게 디자인되어 있는 것은 컨텐츠들이 하나로 어, 그룹핑화 돼서 보여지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어, 관련 있는 컨텐츠들은 디자인 스타일을 어, 비슷하게 적용하셔서 컨텐츠를 그룹핑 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메인 페이지와 일관성 있는 서브 페이지 레이아웃을 만들어라. 자, 그 하위 페이지들을 지금 두 가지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레이아웃 자체가 굉장히 예, 일관성 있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너무나 명확하게 되어 있죠. 상단에는 그 header 영역, 그리고 이제 컨텐츠 영역에 보셔도 이제 좌측에 어, 로컬 내비게이션 영역 그대로 있고요. 이제 컨텐츠 영역의 배치를 보셔도 정말 어, 똑같은 형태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타이틀이 있고 어, 리스트, 어, 테이블 안에 리스트들이 어, 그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화면 설계와 플로우 차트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화면 설계에 대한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설계란 음, 다른 말로 스토리보드라고도 얘기를 하는데요. 웹페이지의 모든 화면에 대한 구성 요소들을 설계해 놓은 계획서이다. 화면 설계 작성 과정은요. 기획자는 스토리보드에 필요한 화면 레이아웃 및 화면 구성안에 대한 설명을 준비한 후 웹 디자이너와 회의를 통해 스토리보드를 완성하게 됩니다. 자, 화면 설계의 구성입니다. 사실 이 안에 들어가는 화면 구성이 화면 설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전체를 스토리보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그런데 이제 어, 뭐 대부분 이제 화면 설계와 스토리보드를 어, 같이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구성 내용을 보시면은요, 어, 페이지에 대한 어, 내용, 파일명, 그리고 화면에 대한 설명, 그리고 플로우 차트와 로직, 그리고 관련된 그런 어, 그래픽이나 비디오, 텍스트 이런 것들을 어, 구체적으로 써놓은 것이 스토리보드입니다. 스토리보드에 대한 구성 사례입니다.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화면 구성 구체적인 내용을 이렇게 에, 디자인 직전에 그런 화면으로 어, 설계를 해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페이지 주제, 그 다음에 파일명, 어, 그리고 화면에 대한 설명, 플로우 차트와 로직, 그리고 들어가는 텍스트와 그래픽 비디오에 대한 설명으로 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플로우 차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로우 차트란 웹사이트나 애플리케이션에 접속하여 어떠한 플로우를 거쳐서 내비게이션 하는가를 나타내는 것을 플로우 차트라고 합니다. 전체적인 서비스의 흐름도를 도식적으로 표현한 설계 기법 중에 하나입니다. 플로우 차트 요소를 보시면은요, 예, 처음에 예, 시작과 그리고 종료에 요런 어, 요소를 사용을 하시고, 어, 무엇인가 사용자가 입력을 하는 내용에선 요런 어, 요소를 사용하시게 되고요. 다중문서, 그리고 어, 기능 명시, 기능상의 내용에 대한 설명, 그리고 어, 이쪽으로 갈 수도 있고 저쪽으로 갈 수도 있고 하는 예, 분기를 선택하는 경우에는 이런 요소, 기능상의 연결 관계는 이렇게 화살표로 어, 플로우 차트를 구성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플로우 차트 사례를 확인해보고 수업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은 회원가입 및 변경에 대한 플로우 차트 사례입니다. 어, 아래 그 이미지를 보시게 되면은요, 어, 각각 그 칼라로 예, 구분을 해주면서 플로우 차트를 상세하게 도식화 시켜서 구성을 해 주었습니다. 작성된 플로우 차트의 개수와 스토리보드 장수는 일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공부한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레이아웃에 대한 공부도 했었는데요. 레이아웃이란 한 페이지 내에서 컨텐츠를 배치하는 작업을 말합니다. 자, 그리고 전형적인 페이지 레이아웃을 설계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렸는데요. 다섯 가지 어, 방법을 설명드렸습니다. 그 첫 번째로 그리드는 큰 컨텐츠에서 작은 컨텐츠 중심으로 설계하라. 두 번째, F의 법칙으로 설계하라. 사이트의 목적에 따라 가장 비중 있는 요소를 F의 형태로 우선 배치해라. 어, 세 번째, Z의 법칙으로 설계하라. 세부적인 그리드는 시선의 이동을 고려하여 자연스럽게 에, Z의 법칙으로 어, 어, 배치시키는 것이 좋다라는 거죠. 자, 네 번째로는 명확한 컨텐츠를 그룹핑해서 설계해라. 다섯 번째, 메인 페이지와 일관성 있는 서브 페이지 레이아웃으로 설계해라.
자, 다음으로 스토리보드와 플로우 차트에 대한 내용입니다. 스토리보드란 웹페이지의 모든 화면에 대한 구성 요소들을 설계해 놓은 계획서를 얘기합니다. 플로우 차트란 웹사이트나 애플리케이션에 접속하여 어떠한 플로우를 거쳐서 내비게이션 하는가를 나타내는 것을 플로우 차트라고 합니다. 전체적인 서비스의 흐름도를 도식적으로 표현한 설계 기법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 수업한 내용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구 주차에는 웹 그리드 시스템에 대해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시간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